335장입니다. 크고 놀라운 평화가 내게 있네. 이 세상에는 없는 평화, 나의 영혼과 몸 주께 드립니다. 오 놀라운 나의 구주, 오 놀라운 주, 오 놀라운 주, 저 천군과 천사들 경배하네. 나 엎드려서 주 경배하리. 오 놀라운 구주 예수. 시편 54편 4절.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. 아멘. 주 하나님, 지난 2018년 한 해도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. 내 곁에 머물며 나를 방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내 안에 계셔서 나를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. 내 앞에 계시며 나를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내 뒤에서 나를 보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내 위에서 나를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주님의 사랑으로 나를 충만케 하시고 주님의 기쁨으로 나를 순간마다 놀라게 하시고 주님의 평안이 내 안에 넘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. 주님의 빛이 내 걸음을 비추어 주시고 주님의 손길이 내 맘을 따뜻하게 하시고 주님의 능력이 나를 용기 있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, 간절히 기도합니다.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에서 내 심령의 감각이 떨어지지 않게 하옵소서. 하나님께서 예민한 마음을 저에게 주셔서 세상의 유혹과 쾌락의 덫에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.
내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주 하나님을 사랑하며 높이게 하옵소서. 내일은 복되고 거룩한 주일입니다. 특별히 2018년도 마지막 주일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. 교회에 속해 있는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기쁨으로 경배하게 하시고 또 성도들과 나누는 친밀한 교제를 통하여 위로받고 힘얻는 복된 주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